볼게요. 어, 요거는 일단 그냥 지우고요. 어, 그냥 정답 버전 일, 이, 삼, 한 세 개? 세, 네 개 정도로 한번 풀어볼 거고, 제가 처음에 문제 풀 때 얘기했지만은 and랑 or는 신경 쓰지 말고 여러분들 <coughs> 머릿속에 있는 어떤 버전으로 구현을 하시면 된다. 자, 그래서 자, 정답 브이원, 그다음에 자, 버전 일부터 보면은 일단 위에 나이가 십구 세 이하, 그러니까 십구 세까지가 할인 대상인 거고요. 육십 세부터가 할인 대상인 거예요. 그렇죠? 그 외에는 다 할인 대상이 아닌 거죠. 자, 자 만약에 나이가 십구 세 이하 또는 나이가 육십 세 이상일 때는 뭐예요? 여기에 할인하는 거죠. 그렇죠? 그 다음에 자, 나이가 십구보다 작고 그리고 나이가 육십보다 작을 때, 이때는 뭐다? 할인 대상이 아닌 거죠. 미할인인 거죠. 어. 그 다음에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else if만 주면은 음, 어, 버전 하나 더 만든 거죠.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복사해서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else 넣으면은 하나 더 나오는 거 버전이, 그죠? 음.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다. 활용은 이렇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제 버전 사는 그냥 이렇게 푸시면 돼요. 자, 나이가 어때요? 육십보다, 아니다, 이거 십구 먼저 했구나. 자, 십구보다 작거나 같을 때, 십구 세 이하니까 이때는 뭐다? printf 할인인 거죠? 어. 자, 그 다음에 아이고. 나이가 육십보다 크거나 같을 때, 육십 세 이상일 때도 할인인 거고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? 이제 나이가 십구보다 나이가 뭐예요? 십구보다 크면은 미할인인 거죠. 근데 미할인, 미할인 조건은 하나 더 있어야겠죠? 그 안에 조건문 하나 더 적어주면 된다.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? 이때는 뭐다? 미할인이다.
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이거를 실행했을 때 지금 서른 살이죠? 서른 살이면 뭐예요? 할인 대상이에요? 미할인, 미할인이에요? 어, 미할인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and랑 or를 썼을 때 지금 보면은 <clears throat> 이제 미할인의 조건에 이제 and가 있잖아요. and라고 하는 거는 양쪽의 조건이 다 true일 때, 그죠? 어, 요 조건이 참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풀어 쓸 거냐, 아니면은 어, 이런 식으로 and랑 and를 써서 한 번에 줄 거냐. 그러니까 버전은 여러분들 생각하기 나름이고요. 버전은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. 이 문제를 가지고도. 음. 아무튼 어, 버전은 한 사까지만 하고 나중에 제가 올려드릴 때는 좀 여러 개의 버전을 올려드릴 거고 그 중에 여러분들이랑 겹치는 게 있는지 확인하고, 마찬가지로 이런 거 했을 때도 딱 하나는 확인하는 게 아니고 육십도 넣어서 확인해 보고 그럼 할인 잘 나오고, 그 다음에 십구도 넣었을 때 다 할인인지 확인해 보고, 그러니까 여러 변수의 값을 계속 바꿔보면서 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하시면 된다. 자, 문제 올려놨어요. 자, 문제 풀어볼게요. 자, 일부터 십까지 출력이고요. 일 이외의 다른 숫자 사용 금지. 그러면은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다 지워볼게요. 일 이외에 사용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좋겠죠? 자, 여기서 얘를 출력을 세 번, 네 번, 몇 번이야 지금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하고 실행하면은 당연히 일, 열 개 나오겠죠? 음, 이건 당연히 나오는 게 맞아요, 이렇게. 자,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i에다가 i 플러스 일 해주는 거. 그러면은 뭐가 돼요? i의 값이? 자, 여기서 i의 값이 일에서 이가 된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잘라내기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. 이거보다 좀 더 줄인 방법은 이렇게 하는 것도 i의 값 일 증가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것도 i의 값 증가하는 겁니다. 결국에 여기다가 실행을 하면은 일, 이, 삼, 사까지만 나와요, 지금. 그죠? 그럼 이걸 몇 번 해주면 돼요? 각 실행하고 나서 증가, 실행하고 증가, 실행하고 증가, 그 다음에 실행하고 증가, 실행하고 증가, 실행하고 증가. 여기까지만 하면은 일부터 십까지 어, 일 이외 숫자를 사용하지 않고 완성을 했죠. 음. 이렇게 푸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문제 풀어보시면 돼요.
<clears throat> 자, 이거 문제 풀어볼게요. 어, 자, 숫자 일 이외의 값을 똑같이 사용할 수가 없어요. 여기를 숫자 일로 되어 있는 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요만큼 일단 필요가 없는 거죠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에 단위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일로 이렇게 치환이 되겠죠. 음. 그래서 int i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. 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다 i로 이렇게 치환을 이렇게 시켜줍니다. 어? 뭐야? 어, 이렇게 치환을 먼저 시켜줘요. 그 다음에 이거를 구구단이니까 아홉 개 넣어주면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i의 값을 일 증가를 계속 시켜주면 몇 개인지 세보질 않았네. 일단 그냥 해볼게요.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. 한번 실행하면은 어, 이렇게 나오죠. 자, 일 이외의 숫자를 사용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. 음. 핵심은 이게 실행, 이 프린트가 실행되기 이전 시점과 그 다음에 이게 실행되고 난 후의 시점, 출력이 어떻게 되는가, 이거를 잘 보시면 되고. 음, 자, 그 다음 문제 한번, 아, 그 다음 문제가 아니고, 음. 자, 지금 이제 우리가 include std io.h, 그 다음에 int main, 그쵸? 이렇게 돼야겠죠? 그 다음에 void. 자, 여기서 print 하고요. 자, 이렇게 실행하면 뭐 나와요? 출력으로? 출력 뭐 나와요? 이렇게 나오겠죠? 일, 이, 삼, 사, 오 나오겠죠? 음. 여기까지 이해 안 되시는 분 없죠? 자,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게 반복적인 어떤 구간이 보이죠? 일씩 증가하면서. 여기도 마찬가지고 지금까지 우리가 구구단 일만 사용해서 한 거랑 어, 숫자 일만 사용해서 일부터 십까지 풀어낸 이런 거랑. 자, 이럴 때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뭐냐면은 어, 반복문이라는 게 필요해요.
자, 반복문이라는 게 필요한데 그 중에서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일단 첫 번째로 while문입니다. 음. 자, while문. 자, while문이라는 거는요, 뭐뭐 할 때 동안이라는 뜻인데요. 이걸 쓰기 위해서는요, 일단 첫 번째로 초기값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종료 조건이 필요해요. 그 다음에 보폭이라는 게 필요합니다. 이 세 가지가 모두 만족됐을 때, 어, 이 반복문은 정확하게 돌아가요. 자, 그래서 볼게요. 자, 초기값이라고 하는 거. 우리가 좀 전에 일부터 오까지 출력을 해봤잖아요. 얘를 이렇게 출력하라고 했을 때 초기값은 여기서 딱 봐도 뭐로 줘야 돼요? 일로 줘야겠죠. 시작을 일로 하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int i는 일. 이게 뭐다? 우리한테는 초기값이 될 거다. 자, 그 다음에 일부터 오까지가 뭐예요? 여기서는 종료 조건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while문을 쓰실 때는 while이라고 쓰신 다음에요. 소괄호 열고 그 다음에 중괄호 열고 닫고, 이게 기본이 돼야 돼요. 그 다음에 이 소괄호 안쪽에 종료 조건이 들어가요. 종료 조건이라는 거는 이제 자, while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 했어요? 뭐뭐 할 때 동안인 거죠. 그쵸? 그래서 뭐뭐 할 때 동안인데 그 반복문 언제까지 돌아갈 건데? 종료 언제 할 건데? 그러면은 i가 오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이 반복문은 계속 실행이 된다라는 거. 그 다음에 보폭이라는 거. 자, 우리가 출력할, 우리가 이제 출력해야 되는 건 일부터 오까지 출력해야 되죠. 근데 일, 이, 삼, 사, 오 이런 구간을 보게 되면은 일씩 증가를 해요. 그럼 여기다가 뭐 해주는다? 일씩 증가하는 코드 한 줄 넣어주면 돼요. 그럼 이게 뭐다? 보폭이 된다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출력이라는 걸 해야 되잖아요. 그럼 여기다가 printf 하고 퍼센트 d 그 다음에 i 넣어주면 되겠죠? 그럼 요만큼을 복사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붙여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실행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은 일, 이, 삼, 사, 오 나오죠? 자, 이게 실행이 어떻게 되냐면은요. 일단 이게 초기값이라고 했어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종료 조건. 근데 i에다가 지금 일이라는 값을 넣어줬어요. 그럼 요거는 뭘로 볼 수가 있다? 일로 볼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요거 실행되겠죠. 그때 당시 i의 값이 일이니까 요게 치환이 돼서 우리 출력에는 일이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뭐예요? i의 값 일 증가시키는 거죠. 그럼 일에서 뭐가 된다? 이가 된다. 이가 된 상태에서 이쪽으로 다시 들어가요. 들어가면은 현재 증가가 됐으니까 i의 값은 이가 되겠죠? 이가 오보다 작거나 같아요. 맞는 말이죠? 그러면은 안쪽에 또 들어가서 실행해요. 그러니까 이 while문 안쪽, 중괄호 안쪽이 실행되기 위해서는 이 조건이 참이어야 돼요. 즉, 이 조건이 참일 때 동안에 계속 실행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이, 삼, 사, 오까지 됐어요. 오까지 출력이 되면은 여기서 오까지 됐어요. 그럼 여기서 일 증가되면 뭐예요? 육이죠. 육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갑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는 육은 오보다 작거나 같대요. 맞는 말이에요? 틀린 말이에요? 틀린 말이죠. 그러면은 이 조건이 거짓이기 때문에 이 반복문은 어떻게 된다? 그대로 끝난다. 근데 만약에 만약에 여기에 보폭이라는 거를 빼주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이거를 만약에 빼준다. 그러면은 일 출력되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가서 i 값 여전, 여전히 일이죠. 그래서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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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나오면서 이게 뭐다? 무한 반복이 된다. 그래서 정확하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해요. 초기값, 종료조건, 보폭. 이게 반드시 필요하다. 자, 그 다음에 이게 while문이에요. 어, 이게 while문의 예제인데요. 음, 이거를 이렇게 가져다 놓을게요. 아니다, 이렇게 그냥 놓고 하죠. 자, 이거는 메모장 하나 더 켜서 자, 옆에 왼쪽에 있는 게 while문의 예시예요. 그죠? 어. 그리고 요번에 할 거는요, for문입니다. for문은 쉬워요. while문보다, 그러니까 while문을 이해했으면 for문은 그냥 바로 할 수 있어요. 자, for문이라는 거는, 자, while문은 이렇게 무조건 써야 되는데 for문은 일단 이 앞에를 while로 적어, 적어놨던 거를 for라고 바꿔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빠져있는 얘네들 있죠. 얘네들을 이렇게 잘라내기 해서 여기로 요 안쪽으로 넣으시면 돼요. 그 다음 요 뒤에다가는 세미콜론 하나 찍어주시고 요 보폭이라고 하는 거 있죠. 요거 잘라내기 해서 요 안쪽에다가 넣고 그 다음에 뒤에 세미콜론은 마지막에 있는 얘는 제거하시면 돼요. 이게 for문이에요. 그래서 반복은 똑같이 돼요. 자, 초기값 일이죠. 그 다음에 요 조건 비교해요. 참이다? 그러면은 for문 안쪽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요거 한 줄 실행하고 그 다음에 여기로 가는 게 아니고요. 요게 실행이 돼요. 그럼 i 값이 일에서 이로 증가해서 다시 이 조건 비교로 들어가요. 참이다? 그러면 또 실행해요. 반복은 똑같이 해요. 즉, for문을 써주게 되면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딱 비교해봐도 뭐예요? 자, 한 줄, 두 줄, 세 줄, 네 줄, 다섯. 그죠? 얘는 뭐예요? 한 줄, 두 줄, 세 줄로 끝나요. 그러니까 둘 다 뭘 써도 상관은 없어요. 여러분들 쓰고 싶은 거, 편한 거 쓰셔도 돼요. 정답은 정해져 있는 건 없다. 어, 편한 거 쓰시면 돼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이 for문에서 while문으로 바꿔주려면은 그냥 단순히 여기를 while로 바꿔주시고 여기 안에 있던 거를 잘라내기 해서 위로 가져오고 이것도 잘라내기 해서 요 아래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요 세미콜론 생략하고 뒤에 세미콜론 붙여주고 음, 요거를 우리 코드로 가져와서 보면은 요 부분을 자, for라고 바꿔주시고 요 부분 잘라내기 해서 여기다 넣어주고 뒤에다가 세미콜론 찍어주고 요만큼 가지고 와서 잘라내기 해서 이렇게 넣어주고, 아이고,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실행하면은 똑같이 일부터 오까지 어, 반복하는 반복문이 완성이 된다. 이게 for문과 while문의 차이예요. 어, 다른 건 없습니다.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거를 바깥쪽으로 빼면은 while문이고 있는 거를 안쪽으로 넣고 for라고 바꿔주면은 그건 어, for문이 되는 거고 둘 다 똑같은 반복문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뭔가 반복문에 관련된 문제를 풀게 된다. 그러면은 for문 버전으로 하나, while문 버전으로 하나, 두 개를 다 풀 수 있긴 있어야 돼요. 뭘 사용을 해도 상관은 없지만. <clears throat> 자, 문제 풀어볼게요. 어, 자, 첫 번째 문제가 이거고요. 두 번째 문제가 이겁니다. 그러니까 구구단 일 단 출력이고 일 이외의 값 사용할 수 없고요. 그 다음엔 구구단 뭐 사 단 출력인데 일단 요건 아까 설명했으니까 지울게요. 자, 이 limit이라고 하는 거를 활용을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없어요. 일단 저는 여기다가 십이라고 그냥 바꿔줄 거예요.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, 여기서는. 자, 그 다음 구구단 일 단 먼저 해야겠죠. 자, 뭐 해줘야 돼요? int 단이라고 하는 변수 하나 만들어서 일 넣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printf 뭐예요? 퍼센트 d 여기다 뭐 해주면 된다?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? 어. 그 다음에 이렇게 치환시켜주면 되겠죠? 그럼 실행하면은 어, 일 단 나와요, 일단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제 반복문 들어가야겠죠. int i는 일. 자, while 자, i가 어디까지? limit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. 그러면은 즉 일부터 십까지 곱한다는 거겠죠? 그 다음에 printf 쓰기 전에 어, 이거 먼저 들어가야 돼요. 그 다음에 자, printf 자, 그 다음에 자, 첫 번째 여기에다가는 뭐 넣어주면 돼요? 단 넣어주고 그 다음에 i 넣어주고 그 다음에 단 곱하기 i 넣어주고 그 다음에 실행하면은 구구단 일 단 완성. 그 다음에 여기서 구구단 사 단 쓰려면은 단을 사로 주고 실행하면은 사 단 나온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를 for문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? 그냥 여기를 일단 우선 for라고 바꿔준 다음에 자, 이 부분 어떻게 해요? 잘라내기예요. 가져와요. 그 다음 뒤에 세미콜론 찍고 그 다음에 이거 그냥 그대로 가져와서 뒤에다 붙여놓고 어, 실행하면은 사 단 나온다. 자, 똑같이 여기서 일로 바꿔주면은 일 단 나오고요. 어, 이런 식으로 어, 자유자재로 이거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. 일단 while문으로 이렇게 빼드릴게요. 아이고. 음, 이게 정답이에요. 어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문제는 여기까지.